샬롬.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화요일, 십이월의 첫 번째 살아살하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달인 십이월 한 달도 매일 아침은 살아나는 아침으로, 매일매일은 살리는 하루가 되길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살아나 사랑으로 섬기며 살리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에 부족함 없는 한 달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모든 예배자들과 살아나는 아침으로 시작하여 살리는 하루로 만들어가고 싶은 경기도 광주시 문형동에 있는 살아나서 살리는 교회 김광수 목사입니다. 여러분은 크리스마스, 성탄절 하면 어떤 단어가 떠오르십니까? 수많은 단어들이 있겠지만 이 십이월의 대림절 기간 동안에는 특별히 성탄절과 관련된 용어를 하나씩 배우며 그 의미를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참, 대림절은 성탄절 전 사 주간 예수의 성탄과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교회의 절기를 말합니다. 성탄절과 관련된 용어 그 첫 번째는 많은 분들이 의외로 잘 모르고 사용하는 Xmas입니다. 별다줄이라는 말이 있듯이 이 말은 별거 다 줄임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크리스마스를 Xmas로 줄이는 이유는 무엇인지, 크리스토, 크리스트가 엑스맨이라서 그런 것인지 오늘 첫 번째 시간 가볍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많은 매체에서 크리스마스를 줄여서 Xmas라고 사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줄이지 않고 full name을 적는 것이 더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Xmas에 등장하는 X는 영어 알파벳 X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뜻하는 영어 크라이스트 중 씨에이치에 해당되는 헬라어가 크리스토스에서의 X로 키라고 읽습니다. 그러니 헬라어 크리스토스의 약자로서 사용되는 X인 것입니다. 요즘 시대만 줄임말이 있었던 게 아니라 계속해서 줄임말이 사용되어져 왔다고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 X가 아니라 키라고 읽어야 되고, 크리스마스를 줄여서 Xmas가 아니라 키마스라고 사용하는 게 원래 발음에는 맞다는 것입니다.
조금 더 깊게 생각해보면 사실 X라고 줄여야 할 큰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크리스트, 그리스도라는 말이 반드시 드러나는 게 더 맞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Xmas로, 아니 키마스로 사용한다고 해서 의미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겠지만 점점 성탄절의 주인공이 다른 것으로 대체되고 있는 시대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줄여 쓰는 것이 아니라 크리스트를 강조하는 의미로 일부러라도 크리스마스라고 쓰는 것이 더 좋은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을 자주 쓴다고 X인이나 키인이라고 쓰면 조금 다른 느낌을 줄 수 있기도, 줄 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십이월이 시작됨과 동시에 대림절도 시작되었고 크리스마스 시즌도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나눈 키마스에 대해 생각해 보면서 이 X, 키가 그리스도의 헬라어 줄임말로 사용되어지는 것도 배웠지만 사실은 키, 이 X 대신 크리스트로 더 많이 사용되어지길 바라면서 다시금 이 성탄절의 성탄의 주인공이신 예수의 이름이 모든 이들에게 드러나고 어둠 가운데 빛으로 오셔서 모든 사람들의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기도가 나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가장 높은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들에게 평화. 아멘. 오늘 묵상과 함께 나누고 싶은 찬양은 히즈윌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입니다. 신나게 찬양하며 힘차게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예배자 여러분, 동역자 여러분, 오늘도 살아나는 아침, 살리는 하루 되세요. 샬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어두운 이 땅 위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오랫동안 기다려온 구원의 약속 이루어졌네. 어두운 이 땅 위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작고 작은 우릴 향한 하나님 사랑 나타났네. 양을 치던 목자, 별을 보던 박사들도 예수님이 땅에 오심을 축하하러 왔어요. 주님 감사해요.
주님께 경배드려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려 예수님 오셨어요. 어두운 이 땅 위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오랫동안 기다려온 구원의 약속 이루어졌네. 어두운 이 땅 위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작고 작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 사랑 나타났네. 양을 치던 목자, 별을 보던 박사들도 예수님이 땅에 오심을 축하하러 왔어요. 주님 감사해요. 주님께 경배드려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려 예수님 오셨어요. 임마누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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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을 치던 목자, 별을 보던 박사들도 예수님이 땅에 오심을 축하하러 왔어요. 주님 감사해요. 주님께 경배드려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려 예수님 오셨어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려 예수님 오셨어요.